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0년 5월 3일 중등부 주일 예배 찬양으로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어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모아 주님께 예배하오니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합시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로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만물을 지으시고 온 우주를 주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저희들이 그동안 두 달여 동안을 가정에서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간 저희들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저희 사랑하는 중등부 드림이들과 선생님들이 함께 이 영상으로 예배를 올리게 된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동안 저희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두려움과 공포로 몰아간 코로나19가 하루빨리 종식이 되어서 저희들이 마음껏 주님 안에서 뛰어놀 수 있고 마음껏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2차 코로나 또 폭발적인 사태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들이 그동안 두 달여 동안을 가정에서 예배를 드림으로 인하여 신앙의 나태함과 또한 게으름이 발생하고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제대로 기도하지 못했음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학생들뿐만 아니라 선생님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이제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다시 한번 가정이 회복되고 주 안에서 모든 믿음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학생들의 건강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학업에 열중해야 되는 이 시기에 하나님 가정에서 그동안 우리 학생들이 학업을 또 감당해 왔습니다. 이 미래를 짊어질 우리 중등부 드림이들이 반듯하게 성장하여 이 나라의 역군이 되고 주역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강하게 키워주시고 붙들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다음 주 예배 만날 때까지 주 안에서 평안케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아모스 8장 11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아멘. 최혜성 전도사님께서 코로나19는 말세의 징조가 아닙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5월 첫째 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모스 8장 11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코로나19는 하나님의 심판인가요? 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잘 모르겠지만 어른들 생각에는 코로나19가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을 보고 계시는 분도 있습니다. 지금 밖에도 나가지 못하고 학교도 나가지 못하고 친구들과 놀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지만 여러분들 과연 어떻게 생각할지 주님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심판이 아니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옛날에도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모스 8장 말씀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옛날에는 주께서 주신 기근의 참 뜻은 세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말세에 그 세 가지는 전쟁, 지진, 기근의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하나 볼 것인데 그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말씀 하나 더 마태복음 24장 7절 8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줄게요. 민족이 민족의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입니다. 시작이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여러분, 시작이지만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그 주님 말씀 따라 늘 성경 말씀 읽으며 기도하면서 나갔으는 우리 드림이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우리 드림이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이 어디에 있을까요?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고 날마다 주님이 얘기를 하지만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는 우리 드림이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하나 볼게요.
2020년 4월 현재 중국 우한에서 발생된 코로나19라는 전염병이 온 세계를 뒤덮으며 일상을 무너뜨리고 우리의 신앙마저 위협하고 있습니다. 일부 종교 지도자들 또는 유튜브 영상들은 코로나19가 말세의 징조라며 또 한 번 예수님의 재림과 종말론을 부추기고 있죠. 정말 코로나19가 하나님의 심판, 말세의 징조가 맞을까요? 혹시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2000년 전 예수님의 제자들도 세상 끝 말세의 징조가 궁금했는지 예수님께 여쭤보았습니다. 예수님, 세상 끝 말세 때에는 어떤 일들이 생기나요? 누구나 한 번쯤은 궁금해할 만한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전쟁이 벌어질 것이고 지진이 있을 것이며 곳곳에서 물과 식량이 부족한 기근이 생길 것이다. 이것이 재난의 시작이다. 예수님께서는 말세의 징조로 전쟁, 지진, 그리고 기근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중 먼저 기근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오늘날 지구촌 곳곳에서 기근, 굶주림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것을 보고 일부 사람들이 말세의 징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근은 오늘날 있어진 일이 아니라 수천 년 전부터 인류에게 있어온 재난이었습니다. 눈으로 보이는 육적인 기근이 말세의 징조였다면 말세는 이미 수천 년 전에 찾아왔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기근의 참뜻은 무엇일까요? 저는 아모스 8장에서 그 답을 찾아보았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는 분이니 예수님이 말씀하신 기근 또한 먹을 물과 양식이 없는 육적인 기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영적인 기근이 아닐까요? 예수님께서 말세의 징조로 알려주신 전쟁, 지진, 기근 이 세 가지 중에서 기근이 육적인 기근이 아니라 영적인 기근이라면 나머지 전쟁과 지진도 영적인 전쟁과 영적인 지진이 분명할 것입니다. 전쟁과 지진의 참뜻이 무엇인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보겠습니다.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말세의 징조는 육적인 전쟁과 지진, 기근 등 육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따라서 코로나19 같은 전염병도 육적인 현상이니 이것이 말세의 징조가 될 순 없겠죠. 말세의 징조는 영적인 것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사라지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기근이며 말세의 징조입니다. 이 세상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있을까요? 어쩌면 우리는 말세를 맞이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성경이 너무 달다 설탕 성경이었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시고 주님의 자녀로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지금 코로나19를 통해서 많이 아픔과 많이 고통 속에 그리고 힘들어하고 있지만 우리가 주님 붙들고 늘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드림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학생들 건강 지켜주시고 우리 선생님들도 모든 하는 일 주님 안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 원합니다. 말씀을 보지 못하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것이 기근입니다. 우리 속에 삶에 행복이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이 상황을 통해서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만 따라가는 우리 선생님들과 학생들 되기 원합니다. 이게 핑계로 예배를 안 드리는 학생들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힘써서 주님을 찾고 주님께 매달리는 우리 학생들과 우리 선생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 사랑 안에서 이웃을 사랑하고 남을 먼저 챙기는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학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빨리 학교에 가서 친구들과 함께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오길 원합니다. 교회에 와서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들이 온전히 주님이 감사함으로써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런 우리 학생들과 선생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예배는 마쳤습니다. 광고는 우리가 5월 10일 날 둘째 주부터 여기 와서 예배를 드릴 것인데 그때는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요.
네.
코로나가 아직 다 종식된 게 아니라서 여러분들 성수도 때는 이게 비치되어 있으니까 와서 꼭 성수도 해주시고 마스크 착용하고 그리고 거리두기를 좀 해야 되는데 그러지 교실이 크지 못해서 여러분 <laughs> 예, 좀 그냥 즐겁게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좀 반갑게 그때는 즐겁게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때는 찬양 예배도 다시 시작할 것이고요. 우리가 못했던 것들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말씀과 기도로 계속 준비해 주시고 5월 10일 날 다 같이 만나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건강하고 네, 잊지 말고 우리 선생님들과 여러분들 주님께 기도하는 거 잊지 말고 항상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는 우리 드림이들 되기 원합니다. 이상 잘 지내시고 5월 10일 날 만나요. 우리 쌤 5월 10일 날 만나요.
5월 10일 만나요.
바이바이. <laughs>